자, 이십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핀으로 고정된 칸막이에 이제 고정이 돼 있고요. 두 부분으로 나눠진 실린더 이상기체 에이비가 각각 들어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핀을 제거했더니요, 칸막이는 A의 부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움직였다. 이쪽으로 이제 밀려갔다는 얘기죠. 칸막이와 실린더를 통한 열과 그 다음에 기체 이동은 없었습니다. 자, A의 부피가 증가하는 동안 에이비가 갖는 물리량과 물리량의 크기가 증가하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돼 있는데요. 우선 에이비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A는요, 우선 먹은 거 없어요. 내부 에너지 어떻게 되는지 우선 모르겠고요. 압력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부피가 지금 증가했죠. 그래서 잘 보게 되면 얘는 지금 일을 했어요. 먹지도 않고 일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먹지도 않고 일을 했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는 일을 한 만큼 어떻게 된다? 빠진다. 내부 에너지는 줄어든다는 얘기죠. 이해가죠? 그래서 얘는 내부 에너지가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살 빠지는 겁니다. 먹지도 않고 이제 운동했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가 줄었다는 얘기는 온도가 떨어졌다는 얘기고, 온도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어떻게? 얘 에너지가 줄었다는 얘기니까 충돌 횟수, 운동 에너지가 줄고 그럼 속도가 줄었기 때문에 충돌 횟수가 줄었다 해서 압력은 떨어졌다. 그래서 압력도 떨어졌다 해서 이 첫 번째 A에 대한 모든 현상을 우리가 분석을 했습니다. 자, B를 한번 볼게요. B도 먹은 건 없어요. 내부 에너지 어떻게 변하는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압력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됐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부피는 줄었거든요. 얘는 일을 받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내부 에너지는 어떻게 되냐? 그렇죠. 일을 받은 만큼 증가할 수밖에 없죠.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되니까, 음, 여기 플러스, 여기는 아까 마이너스고. 그만큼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 에너지가 증가됐다는 얘기는 온도가 증가할 것이고요. 온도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압력이 증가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따지고 보면 여기 내부 에너지 증가됐고 압력이 증가됐다 해서 B에 대한 해석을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A의 압력은 여러분 감소했죠. 그래서 이건 떨어졌고요. 증가한 것만 고르라고 했으니까 A의 온도는 온도 역시 떨어졌어요. 얘도 떨어졌어요. 근데 B의 내부 에너지는 증가했죠. 예, 바로 얘가 일 받은 만큼, 일 받은 만큼 증가하기 때문에 디귿만 정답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이거 디귿만 정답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요걸 하나 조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지금 칸막이를 밀고 넘어가다 여기서 지금 정지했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는 A가 가하는 힘, B가 가하는 힘이 얘네들이 평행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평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얘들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얘네들이 지금 작용하는 힘들이 단면적이 똑같기 때문에 에이비의 압력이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지금 A 같은 경우는 압력이 분명히 줄었죠.
B는 압력이 늘었는데 어떻게 같을 수 있느냐? 무슨 얘기냐면요. 이거는요, 늘어난 양들, 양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늘어난 양들. 어, 양들 하니까 예, 안 할게요. 예, 뭐 저기 이상한 드립 할 뻔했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간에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막 음해 그거 아니에요. 자, 여기 보세요. 처음에 A의 압력이 있었겠죠? 거기에 지금 그 A의 압력이 추가적으로 줄었어요. 그리고 나서 B에도 압력이 있었겠죠? 거기에 추가적으로 압력이 늘었어요. 그런데 최종적으로 지금 여기에서 같아진 거거든요. 얘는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늘었는데 얘는 늘고 얘는 줄었는데도 같았다는 얘기는 애시당초 A의 압력이 어떻게 됐다? 얘가 크다는 얘기고 얘가 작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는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얘는 작았기 때문에 늘었, 늘어서 그래서 결국 같아졌다. 이해가죠? 그러니까 애시당초 처음엔 A의 압력이 컸던 겁니다. 이 부분이요. 그래서 그래서 한번 증명해 볼까요? 얘를 열어놨더니 어떻게 된다? 원래 컸던 애를 지금 강제로 지금, 지금 붙잡고 있었던 거잖아요. 이걸 푸니까 그냥 밀어붙이잖아요. 얘가 원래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얘네들 생각하지 말고, 자, 얘네들 없애주고 나면 원래 얘가 크고 얘가 작았잖아요. 그러니까 큰 데서 작은 데로 밀어붙였다는 게 이거고, 언제까지? 같아질 때까지. 이해가죠? 같아질 때까지 운동을 했다. 바로 그게 이 문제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